운동과 근육 관리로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세가 공격 자세인데, 초롱이.
장난.
공격 자세, 공격 자세.
꼬리는 올라갔잖아. 공격하면서 장난.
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아이고, 꼬리 내려붙네. 초롱이가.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놀자 이거야.
빨라. 우리 초롱이 엄청 빠른데.
<laughs>
고양이하고 똑같아.
초랑이가 고양이과야. <laughs>
고양이랑 친하네.
응. 귀여워.
왜? 코코넛 먹을래?
에미는 여기서 개과 지켜보고 있어.
개과야, 개과. 얘는 개과니까. 어.
오,
와, 이게 없어.
글쎄?
순간 놓쳤잖아.
오, 노랑이가 이겼어.
소파까지 찾이 없어.
우와, 어찌까?
와, 다 소파도 차지 없어. 어떡하. 이쯤에서 아빠가 저 나서야 될 것 같아.
오, 우리 집을 점령해버렸는데. 어찌까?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저러면 어떻게 해? 우리 쪽 집도 쫓겨나는 거야, 이거? 뭐야? 너, 아, 너 왜 그래?
뭐 엄마도 왜?
그만해, 그만.